아, 개씨발아! 꺼지라고! 경손실나! 아씨, 진짜! 경손실 난다고! 아, 좀 가라고! 아, 룬 이 가다가 세 개 날렸다고? 아니, 룬 그냥 하면 뜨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룬은 그냥 이까지 서비스야. 저는 여태까지 안 하고 있었는데 룬을 이까지 그냥 주는 거 아니에요? 많이 주고 있으신가 보다. <laughs> 그냥 보여드릴게요. 그냥 사가지고요. 그냥 가볍습니다, 여러분들. 일단 영에서 일은 무조건 뜬다고 봐요. 자, 영에서 일은 무조건 뜨는 거고요. 이거는 그냥 그냥 쫄 것도 없어. 예. 자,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. 잘 봐요. 여기서부터 뜨는 거예요. 중요한 거는 이에서 삼이야. 그냥 이렇게 바르면 뜨는 건데 이거, 이거를 왜 어려워하는 거야. 뭐 사만원 내 씨발 못 바를 것 같아? 내가 못 바를 것 같아요? 아, 씨발 바로 갈게요. 나 족밥으로 보나. 씨발 바로 갈게요. 아, 뭐야? 아, 씨발 주문서가 없네. 와, 나 진짜 개상남잔데. 야, 주문서가 없다. 아, 진짜 존나 아깝다. 아, 주문서가 없어. 주문서 못 산다고. 뭐가 구매 가능해요? 못 산다고요. 다음에 할게요. 아, 이제 몰이를 좀 해볼 텐데, 아, 격수가 웬 몰입니까? 많이 가슴이 아픕니다. 이게 여러분들 경험치가 사실 너무 좋아요. 이거를 이거를 안 할 수가 없어. 적당히 좋아야 되는데 이게 안 할 수 없게끔 너무 좋아가지고 나도 오늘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몰이 존나 했다니깐요. 스초도 인트로 찍었습니다. 뭐야 이거 왜 인트로 안 돼 있어? 마뎀 칠십구, 나머지는 all 위즈. 됐다, 딱이다. 이게 봐봐요 여러분들. 원래 격수로 할 때보다 이게 너무 좋아. 이 적당히 좋아야 되는데 잘 봐요. 존나 좋아 진짜. 얘 그냥 뭐 비교가 안 돼 형들. 이 참는 거 봐요. 이거 경험치 올라가는 거 봐. 미쳤다니까. 이 지금 되게 조금 잡고 있는 거거든요. 이게 혼자 할 때보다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약간 서버 초에 여러분들 격수들 칼투란으로 몰이했잖아요. 지금 다시 격수도 지금 칼로 사냥을 해야 되는데 지금 잘못됐습니다 지금. 어.
너무 좋으니까 이렇게 안 할 수가 없어. 엠틱은 구십팔 정도 되면은 거의 풀이에요. 거의 풀이야. 이거 봐, 오르는 거 봐봐요. 이걸 어떻게 안 하냐고. 격수가 칼질로 사냥해야 되는데 지금 전부 다 인투로 바꿔가지고 여기서 지금 이러고 있다니까. 와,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, 여러분들. 야, 이거, 이거 진짜 너무 좋, 너무 좋은 거 아니냐, 이거. 기사가 칼질이랑 카베팅으로 사냥해야 되는데 이게 완전 잘못됐다니까, 이거. 이게 안 하면은 이게 이제 뒤처져 버리니까, 여러분들. 봐봐. 푹지 캐릭도 오만 사층에서 고대 명군 가다 먹잖아. 이 변신 전용 스킬에 파볼이 있어요. 이게 내가 똑같이 형들 삼 층에서 해봤거든? 삼 층은 몹이 안 넘어가. 몹이 존나 질겨. 저는 개인적으로 기사는 기사답게 사냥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기사는 기사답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. 솔직히 이거 하면서도 이게 내키지가 않아. 진짜 내키지가 않아요. 근데 안 하면은 뒤처지니까 하는겨. 안 하면 뒤처지니까. 가뜩이나 지금 다른 메인 캐릭터에 비해서 일 렙 정도 낮아지고 있는데 빨리 막히게 하려고 <laughs> 방송에서 대놓고 하는 것 같다고. 이거 다른 사람들 방송에서 다 해요 지금. 푹지 캐릭터 하고 있는 초안이도 하고 다 하고 있어요. 다 하고. 안 하면 뒤처진다니까 이거. 오코주사가 지금 존나 좋아. 전변보다 좋아. 자, 혼자 하는 거 대신에 이 인 사냥 기준으로 보여줄게요. 자, 잘 봐요. 이 인 사냥이랑 비교해도 존나 빨라. 이 인 사냥 여러분들 경험치 올라가는 거 봐요. 자, 봐봐요. 비교 한번 해봐. 아, 잠깐 방송 사고 났는데 다시. 예. 경험치 올라가는 거 봐봐 형들. 아. 존나 많이 나죠. 예, 물론 이게 이제 돌아다니면서 딜로스는 납니다 여러분들. 이렇게 돌아다니잖아. 돌아다니기 때문에 딜로스는 조금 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하다. 아, 개씨발아! 꺼지라고! 경손실나! 아씨, 진짜! 경손실 난다고! 아, 좀 가라고! 아이씨, 진짜!
떠밀리듯 흘러와 학을 졸업하고 흔들리는 출근 버스에 내 몸을 맡겼지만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내가 원했던 건 아냐. 무얼 원했는지 모르는 채 여기까지 왔어. 내가 좋아하는 것 중에 내가 잘하는 게 있을 거야. 내 열정이 날 키워줄 거야. Find my way.